안녕하세요. 기아농자 방송의 유광철입니다. 사측은 노동자들에게 계약안을 제시하며 상여금 통상임금의 취지를 훼손하고 있습니다. 노동조합은 단협을 침해한 사측의 계약안을 단호히 거부합니다. 사측이 이렇게 시간 끌기 작전을 계속할 경우 노동조합은 양재동에서 투쟁 선포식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번 투쟁 선포식에는 전 조합원이 참여해 노동자의 힘을 보여줄 것입니다. 조합원 여러분의 열정적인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노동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노동조합은 지난 14일부터 17 임투 승리를 위한 철야 농성을 시작했습니다. 기아차 지부 지회 모든 상직 간부들은 농성장에서 숙식을 함께하며 철야 농성과 현장 투쟁을 진행했습니다. 노동조합은 임투 승리와 통상임금을 반드시 쟁취하겠다는 결의를 담고 활동에 나섰습니다. 상직 간부들은 방송차를 이용한 현장 선전전을 진행하고 출퇴근하는 조합원들에게 17 임투 소식을 전했습니다. 또한 각 지부 지회에서는 현장 꾸미기 투쟁을 진행했습니다. 각 지부 지회는 사무실 및 현장 곳곳에 소자보와 풍선 등을 부착하고 17 임투 승리와 상여금 통상임금을 알렸습니다. 노동조합은 사측이 단협 계약안을 계속 고수할 경우 쟁대위 논의를 거쳐 다음 주인 22일에 양재동에서 투쟁 선포식을 열 예정입니다. 이번 선포식에는 전체 조합원이 선포식에 참여해 사측을 압박할 것입니다.
오는 17일 최대 3조 원 규모의 기아자동차 통상임금 소송 1심 결과가 나옵니다.
자동차 업계 전반의 위기의식이 고조되고 있는 가운데 3조 원 규모의 기아차 통상임금 소송도 오는
<laughs>
를 보고 네. 아, 현대기아차는 망하라는 건가라는 생각을 했어요. 뭐 중국에서도 사드 여파.
언론은 통상임금 때문에 나라가 망한다며 호들갑을 떨고 있습니다. 이들은 통상임금 지급에 3조 원이 든다고 합니다. 물론 거짓말입니다. 어떻게 계산해도 불가능한 금액입니다. 3조 원은 1인당 1억 원씩을 지급해야 나올 수 있는 금액입니다. 실제로 체불 통상임금은 1인당 평균 2,300만 원 정도입니다. 2016년 현대기아차의 순이익은 10조 원을 넘었습니다. 통상임금 때문에 회사가 망한다고 언론 플레이를 하는 것이 부끄럽지도 않습니까? 조합원 여러분, 모두 함께 싸워서 기필코 승리합시다. 기아노동자 방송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